예, 반갑습니다. 2022년 2월 9일 오사부의 성현진명의 오사부입니다. 예, 오늘 양시장이 다 좀 상승으로 마감이 됐죠. 그리고 상승 종목이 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예, 양시장 합쳐서 하락 종목이 400 종목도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웬만한 종목들은, 예, 뭐 물론 뭐 편차는 있겠지만 종목들은 좀 상승한 종목이, 예, 보유하신 종목 중에서 상승한 종목이 좀 굉장히 많을 겁니다. 예, 현재 우리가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 관심주는 사조씨푸드, 우진플라임, 삼영화학 이렇게 세 종목인데요. 예, 세 종목 다 뭐 오르긴 했습니다. 미미하긴 하지만, 예, 오르긴 했어요. 먼저 사조씨푸드를 먼저 좀 보겠습니다. 예, 사조씨푸드를 보시면 오늘도 상승이 나오면서 1.28% 상승이 나오면서 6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폭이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예. 지금 1월 27일 날 4,950원을 찍은 이후로 오늘 5,550원에 끝났으니까 주당 600원, 그래도 10% 넘게 올라긴 했네요. 예, 10% 넘게 올라긴 했는데, 저희 쪽은 이거는 저는 안 갖고 있지만 저희 쪽으로 추천주가 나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동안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저희도 물려 있었습니다. 물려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예, 수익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예, 사조씨푸드는 수익으로 전환이 됐고, 일단 이 종목은 반등 흐름이 현재 나오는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5,900원 정도까지는, 예, 5,900원까지는 다 아니더라도 한 5,800원 정도까지는 좀 무난하게 좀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5,800원 고쯤에서 뭐 저항을 받아서 좀 다시 이 종목이 좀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일단 거기서 한번 자를 겁니다. 일단은, 예, 저는 없지만 저희 쪽에서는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정도에서 5,800원 정도에서는 한번 좀 만약에 밀린다면, 예, 안 밀리면 그냥 가져가는 거고, 밀린다면 그쯤에서 한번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보시면 오늘도 프로그램에서 한 10,000주 정도 좀 매수가 들어왔어요. 예, 10,000주 정도 들어왔는데 기타 쪽은 5,400원 넘어가면은 매수가 안 들어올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 그랬고 어제도 안 들어오고 오늘도 안 들어왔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프로그램 빨이거든요. 프로그램 빨. 예, 프로그램 빨이기 때문에 프로그램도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다시 매도가 나오기 시작을 하죠.
예, 물론 여러가지 뭐 변수에 의해서 프로그램이 작동을 하지만 지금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요번 주까지는 사조씨푸드는 프로그램 매수가 좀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종목은 일단은 뭐 홀딩을 할 거고요. 5,800원 부근에서 5,800원에서 5,900원 요 부근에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이 종목은 매도를 할 수도 있다. 예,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 종목 우진플라임입니다. 우진플라임인데요. 오늘도 실적 발표는 안 나왔어요. 예, 저는 물론 오늘은 아니어도 요번 주 금요일이나 빠르면 내일 나올 수도 있고요. 예, 빠르면 내일 나올 수도 있는데 요번 주 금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에 실적 발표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때까지는 본다고 했죠, 이 종목은. 예, 그리고 오늘 이 종목이 0.73, 예, 참 느릿느릿하게 갑니다. 물론 시장에 급락이 나왔을 때 이 종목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었어요. 예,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었는데 참 지루하게 가죠. 예, 오늘까지 해서 이 종목도 6거래일 연속으로 지금 상승 마감이 됐는데요. 이 종목은 주당 한 400원, 380원 올랐으니까 10%도 안 올랐어요. 6일 연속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올라간 폭은 10%도 안 됩니다. 예, 일단은 저는 실적 발표까지는 예, 들고 갈 생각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뭐 크게 뭐 다룰 만한 얘기는 없어요. 예, 최근에 뭐 금융투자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프로그램도 좀 매수가 들어오긴 했는데 오늘 외국인이 프로그램으로 좀 매도가 나왔죠. 한 7,000주 정도 좀 매도가 나왔습니다. 예, 7,000주 정도 좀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뭐 의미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제처럼 한 뭐 2만 주가 넘게 좀 매수가 들어왔다 그러면 그거는 좀 의미 부여가 가능한데 10,000주 미만으로 매수가 들어오거나 매도가 나오는 거는 좀 의미가 없습니다. 예, 일단 이 종목도 직전 고점 부근까지는 올라온 상태입니다. 예, 직전 고점 부근까지는 올라온 상태인데 5,000원을 넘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예, 그게 중요하겠죠. 예, 일단 5,000원만 넘어가면은 그 위에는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5,000원은 돌파를 해줄 것 같기는 한데, 뭐 이거는 뭐 제가 그렇게 예상을 한다고 해서 이 종목이 이렇게 그렇게 움직이지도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실적 발표 나오는 것까지는 좀 보고 가야겠죠. 예. 그래서 이 종목도 저 개인적으로는 홀딩하고 있습니다. 예. 이 종목도 저희 쪽에서는 추천이 나갔어요. 사조씨푸드랑 우진플라임, 예, 추천이 나갔고, 다음 종목은 삼영화학이에요. 삼영화학은 오늘 보시면 금융투자하고 기타 쪽에서 예, 매수가 좀 들어왔죠. 예, 기타 쪽에서 23,000주 매수가 들어오고 금융투자 쪽으로는 26,000주 정도, 예, 그 정도 좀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 매도가 오늘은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6,500주 정도 좀 매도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직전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예, 직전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좀 매도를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근데 개인하고 메이저하고 붙었을 때는 메이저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개인 물량이 좀 소화가 되면 이 종목도 3,500원은 그냥 좀 돌파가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종목은 뭐 딱히 볼 건 없어요. 지금 현재. 예, 지금 현재 볼 건 없고, 여기서 만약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밑에 지금 이평선을 다 깔고 가기 때문에, 예, 21선이 좀 올라오고 있잖아요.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 종목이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받는다고 해도, 21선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예, 어차피 수렴입니다. 수렴. 이런 식으로 수렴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식으로 수렴이 되면, 예, 아무래도 좀 돌파할 확률이 좀 높긴 하겠죠. 예, 아무튼 일단 지금 현재 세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놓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매매는 본인 자유입니다. 예, 매수를 하셔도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매도를 하셔도 본인이 알아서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예, 이거는 어디까지나 추천주가 아니기 때문에 판단은 본인 스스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밤 미국 시장이 좀 올라와 주길 바라면서 오늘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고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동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